이 사람이 이렇게 말 안 했다고 해도 이 표정을 갖고 가잖아요? 그러면 남자는 그 여성과 관계를 맺지 않아요. 물론 육체적으로도 관계를 맺지 않겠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샤워하면 남편이 자꾸 죽은 척을 왜 한다고 생각하세요? 예? 뭐 하려고 하는 거냐고, 가족끼리 지금 진짜. 어, 제가 만약에 혹시 강의를 자, 잘한다면 제가 그 비법을 조금 오늘 하나 소개할게요. 그 중에 하나를. 어, 이건 영업을 잘하는 기술하고 비슷해요. 저는 한 번도 강의를 강의라고 생각한 적이 없거든요. 왜냐하면 저는 교육 전공자가 아니고 사실 제가 말하고자 하는 컨텐츠가 남들이 전혀 모르는 거야 이렇게 생각한 적이 없어요. 거의 대부분 다 여러분이 알 수 있는 일상의 것들만 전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게 장사가 되는 경우가 있고 안 되는 경우가 있어요. 이게 흔히 말해서 무슨 말이냐면 뭘 팔았는데 획기적인 물건을 팔려는 사람이 있고요. 그냥 뻔한 건데 영원히 사람들이 사는 게 있어요. 그쵸? 네. 여러분 홈쇼핑에서 사, 파는 물건이 막 없으면 생을 못 이어가나요? 그런 거 없다고요. 뭘 또 엄청 패키지로 산단 말이에요. 그건 근데 없어도 그만 있으면 좋고 없어도 그냥 사는 거예요. 근데 그거를 엄청 파는 거예요. 강의도 똑같거든요. 제가 하는 얘기는 우리가 다 알 법한 얘기, 일상에서 내가 어느 정도는 봐봤고 경험했던 얘기들이에요. 근데 흔히 말해서 이걸로 우리는 유통이 되고 있고 이게 뭔가 왔다 갔다 하는 거거든요. 그 노하우를 소개하려고요. 그러려면요, 강의에서는, 영업에서는 제가 보기엔 뭐를 써야 되냐면 자꾸 사람들은 지식을 쓰려고 그러거든요. 근데 지식은 제가 보기에는 평준화된 세상이기 때문에 지식은 없으면 안 되지만 있다고 되진 않아요. 제가 책을 많이 안 보거든요. 그런데 봐보세요. 책이라는 것도 삶의 여행을 기술한 것이 글이에요. 자기, 자기 분야의 여행, 삶의 여행, 그거를 기술한 게 책이라고요. 그런데 그게 별로 저는요, 크게 중요하다고 생각하지 않고요. 그건 있어야 되는 거고, 뭘 써야 되냐면요, 감정을 되게 많이 써야 돼요. 감정. 뭘 써야 된다고요? 감정을 써야 돼요. 그리고 여러분 이제 직장 생활 하실 거죠. 그럼 뭘 써야, 무슨 근육이 좋아야 되냐면, 운동선수는 말 근육. 여러분이 좋으면 여러분이 앞으로 인생 살면서 정말 유득, 유익할 근육은 감정 근육이에요. 감정 근육. 그러니까 이제 이 감정 근육이 없는 사람은 그냥 자기, 자기의 현재 상태로만 사람들하고 만나요. 그러니까 이렇게 안녕하세요 이렇게 감정을 못 쓴다고요. 이렇게 안녕하십니까.
네, 뭐 저도 호락호락한 년 아닙니다. 아, 나 내, 내 감정대로 하는 거라고요. 그리고 이 사람은 이걸 자기가 진실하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뭐라고 생각한다고요? 어, 진실하지. 그 사람은 진실을 뭐라고 생각하냐면 나의 현재 상태로 사람을 대하는 걸 진실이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리고 거기서 밝은 척하는 걸 가식이라고 생각하는 거죠. 근데 그런 분들의 경우에 대부분이 감정 근육이 많이 없는 분들이에요. 그래서 강의는 항상 즐겁게 해야 돼요. 사람들이 저한테 원하는 거는 몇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진실. 그리고 가장 크게 원하는 건요, 강연을 밝게 해달라고 하거든요. 저는 노사분규할 때 강연을 한 적이 있어요. 앞에는 노조 위원님들 조끼에다가 투쟁이라는 거 쓰고 앉아 계셨고, 근데 되게 힘든 게 뭔지 아세요? 노조 위원님들만 앉아 계시면 회사를 까주면 소통이 돼요. 그리고 임원들이 있으면 누구를 까야 돼요? 노조를 까면 돼요. 근데 같이 앉아 계신 거예요. 그러니까 앞에는 신입 마스터들이 있고 뒤에는 사장님이 앉아 있는 거예요. 근데 나는 이분들도 만족시켜야 되고 뒤에서 계속 이렇게 웃는 사장님도 만족시켜야 돼요. 나는 이 사장님도 만족을 시켜야 되고 신입사원도 만족을 시켜야 돼요. 그래야 제가 잘 판 거거든요. 근데 그날은 앞에는 노조위원님들, 뒤에는 회사 임원이 앉아 계신 거예요. 강연장에 딱 들어갔는데 플랜카드에 죽음으로 하나 되자라고 써놨더라고요. 노조가 그걸 해놓으신 거예요. 근데 사회가 마이, 마이, 사회자가 마이크를 저한테 주면서 노사 하나 되게 해달래요. 지금 죽음으로 하나 되자인데 노사 하나 되게 해달라는 거예요. 그럼 그때는 저한테 가장 좋아야 될 근육이 뭐냐면요, 감정 근육이 좋아야 돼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반응을 안 보여도 사람들의 반응에 영향을 받지 않는 내 감정 근육이 있어야 돼요. 근데 내 감정 근육이 없잖아요? 그럼 사람들이 보이는 반응에 나도 내 약한 근육으로 반응을 보여요. 아니면 나도 기분이 나쁜 거예요. 아이씨, 나보고 어떡하라는 거야, 여기서. 아, 이거 직원이 섭외를 했나? 잘라버려야 되나, 얘는? 계속 이 생각이 도는 거예요. 누가 이걸 섭외했어? 그리고 아, 왜 나를 불러? 막 이런 생각이 나는 순간 제 얼굴은 이미 얼어있고 경직되잖아요. 그러면 제가 하는 컨텐츠는 값어치가 열 배, 백 배로 떨어져 버려요. 그러니까 감정 근육이 좋아야죠.
되게 간단한 기술인데요. 말을 예쁘게 하는 사람들을 사람들은 그 사람하고 중장기적 관계를 맺어요. 근데 말을 예쁘게 한다는 건 뭐 그런 게 아니에요. 뭐, 뭐 자기야 나 옷 놨다 막 이런 거. 한번 해보세요. 여성분들 남편한테. 예. 자기야 나 가 어디다 나 이거 어디다 놨다. 말 똑바로 해. 씨. 확 진짜 이씨. 아금니 깍 다물어 씨. 아주. 말을 예쁘게 한다는 거는요 리액션이에요. 남편이 뭐 여보 매운탕 먹을까? 그러면 안 돼도 이렇게 하면 돼요. 살짝 웃으시면서 얘기하면 내가 너를 거부하지 않았다는 뜻이래요. 다만 상황이 안 좋을 뿐이야 라고 말하는 거래요. 살짝 웃으면서 말하면. <clears throat> 뭐 남편이 매운탕 먹어 한다고 매운탕이 바로 들어오는 게 아니잖아요. 뭐 얘기했어요? 여보 매운탕 먹을까? 그러면 어떡하지? 집에 생선이 좀 떨어졌네. 자, 이 느낌 있죠? 네. 근데 말, 말은 그래 먹지 뭐 라고 하는데도 표정이 없잖아요. 여보 매운탕 먹을까? 그래 먹지 뭐. 맨날 지가 좋아하는 거 먹으려고 씨 아주 그냥. 돌아가신 시아버지도 그렇게 매운탕을 좋아하시더라고. 집구석 자체가 매운탕을 좋아해요. 이 사람이 이렇게 말 안 했다고 해도 이 표정을 갖고 가잖아요. 그러면 남자는 그 여성과 관계를 맺지 않아요. 몸은 여기 있지만 절대 정신적으로는 절대 관계를 맺지 않아요. 물론 육체적으로도 관계를 맺지 않겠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샤워하면 남편이 자꾸 죽은 척을 왜 한다고 생각하세요? 예? 흔들어봐요. 협심증이라고 할걸요 아마? 심근경색 있다고 막 입에서 거품 물고 막 이런 거. 뭐 하려고 하는 거냐고 가족끼리 지금 진짜. 자, 남자든 여자든요. 제가 보기에 말을 예쁘게 한다는 건 이런 리액션인데, 근데 말을 예쁘게 하려고 하면 필요한 게 뭔가 봤더니 감정 근육이 좋아야 되는 거더라는 거예요. 근육은 뭘 둘 때 쓰는 거거든요. 뭘 든다는 건 뭐냐면요. 다 저항을 말해요. 네. 그러니까 근육이 좋다는 건 저항을 잘 이겨내거나 저항을 들어버린다는 거예요. 이게 실질적인 인간의 사회 활동이고 인간관계의 비밀이더라고요. 고객이 나를 거절했어요. 근데도 다가가는 사람이 있어요. 감정 근육이 좋은 사람은. 근데 고객이 나를 딱 외면했어. 그럼 내가 딱, 날 거절했나? 내 감정이 어떤 면으로 상했어요. 내가 누군가에게 버림을 받았어. 내가 누군가에게 정말 어렸을 때 그냥 오냐오냐 해줘야 될 때가 있거든요. 부모가. 아이고 우리 딸 예쁘다. 아이고 우리 딸 예쁘다. 이렇게 해줘야 되는 때가 있어요. 근데 엄마들이 그냥 아이고 지 애비를 닮아가지고 저 씨 아주 그냥 독한 년 같은 이라고 저 씨 아주 그냥 이런 얘기를 예를 들어 할머니가 있어요. 할머니. 할머니들은 좀 그런 거 좀 막 해버리는 분들 있잖아요. 하면 안 되는데. 에?
그래가지고 이제 애들이 어렸을 때 상처를 받아버린 거예요. 그냥 그 감정 근육이. 그러니까 이제 그 감정을 쓰는 저항을 하기를 싫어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생각해요. 난 사람 만나는 건 잘 안 맞아. 난 그냥 혼자 있는 게 잘 맞는 것 같아. 난 원래 사람들하고 섞이는 거 되게 싫어해. 난 그냥 혼자가 좋아. 혼자가 좋은 게 아니에요. 감정 근육이 없으면 사람들하고 어울리지 못해요. 철저한 감정이거든요. 특별히 한국 사람들은. 한국 사람들은 논리에서 맞는다고 해서 일을 처리하지 않아요. 한국 사람들은 기분 나쁘잖아요? 이상하게 안 해줘요. 분명히 맞는 건데. 근데 안 맞는데 기분이 좋잖아요? 그럼 이렇게 말해요. 우리가 남이냐? <laughs> 어? 다 이렇게 도우라고 주님이 말씀하셨다. 아, 서로 서로. 어. 감정이 통하면 해줘요. 근데 논리가 통했는데 감정이 안 맞잖아요? 최소한의 선까지만. 그렇죠. 여러분이 어디에서 감정 근육이 다치셨는지. 추신수 선수 손가락 다쳤죠? 전에. 그때 막 엄청 안 됐잖아요. 욕을 무지하게 했다고요, 사람들이. 미국 애들은 바로 안 되면 욕하고 연봉 아깝다고 얘기를 해버려요. 얼마나 큰 상처예요. 그걸 급여랑 연관해서 얘기해보라고요. 얼마나 상처가 돼요. 급여랑 얘기해서 저는요, 예전에 어떤 상처를 받은 적이 있냐면요. 제 강의를 했는데 딱 두 번 그랬는데 제 강의가 마음에 안 든다고 강사료를 깎아야 되겠다고 한 적이 두 번 있어요. 한 번은 한 시간 반 강의인데 제가 한 시간 강의인 줄 알고 한 시간 십 분에서 십오 분을 해드리고 나왔는데 네가 조금 했으니까 강의를 깎아야 되겠대요. 제 강의가 했던 내용을 했기 때문에, 방송에서 했던 내용을 했기 때문에 강사료를 못 주겠다고 한 적이 있었어요. 결혼정보회사요. 저 그래서 재혼 거기서 안 하려고요. 저 다이렉트로 하려고요. 저 완전 마음 상했어요, 진짜. 여러분, 그런 때 자존심이 상하잖아요. 돈과 연관된 거, 외모와 연결된 거, 학력하고 연결된 거, 그리고 내 집안 얘기하는 거, 엄청 마음 상하는 거. 네? 진짜 부모님들 여기 계시면요, 네 애비 같은 놈 이런 얘기 절대 진짜 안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거는요, 인간의 근본을 완전 무너뜨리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혹시 이 얘기 들으시는 어른분들이 계시면 그런 얘기는 진짜 안 하시는 게 좋겠다. 이제 세상은 제가 보기에 어느 정도의 지식이 평준화됐기 때문에 사실은 감정 근육만 건강해도요, 저는 사회에서 잘할 수 있는 일이 무지 많은 것 같아요. 정말. 근데 우리의 감정은 어디에선가 상해 있을 수 있어요. 상처를 받았거나. 근데 그러면 잘 치료해주면 됩니다. 살면서 우리는 감정이 상할 때가 올 겁니다. 누군가에게 거절을 받거나 누군가가 나를 미워할 수도 있죠. 그리고 때로는 내가 내가 마음에 안 들 수도 있어요.
그리고 내가 정말 원하던 일인데 그게 그렇게 안 될 수 있어요. 이 모두 감정에 대한 문제거든요. 특별히 우리 한국 사람들은 감정에 민감한 사람들이어서 이 감정이 얼그러지면 순간 의도치 않은 일을 확 한다고요. 정리가 되고 나면 그렇게 말하지 않을 말이었었어요. 그렇죠? 내 마음이 정리가 될 거라면 그러지 않았다고요. 근데 확 뜸에 그 감정이 안에 있으면 자신의 사랑이 강한 분노로 바뀌어버려요. 사람들에 대한 기대와 사람들에 대한 진실한 마음이 강한 에너지로 바뀌어버린다고요. 근데 그분이 그 감정에서 조금만 나왔다면, 그때 내 감정이 넉넉하면 그러지 않을 수 있죠. 어, 여러분의 감정은 어떠신지, 여러분의 감정은 안녕하신지, 음, 여러분의 감정의 근육이 상처를 받았으면 다시 좋아지고 또 좋은 훈련으로 근육이 이렇게 훈련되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